야그 청아 노래 좋더라. 청아가 뭐야? 노래 몰라? 와이던 주몽가서 you know, 어 분위 좋아. 어. 춤도 좋더라. 왜 춤을 이렇게 이쁜 걸 만들었냐? <laughs> 어 뭐야 안 돌리겠었네? <laughs> 뭐해? 아, 봐말좀 해주고. 아, 뭐야 이 진짜. 아니. 너도 모르고 있었단 소리잖아. 군강전 뭐, 일정은 아직 안 나왔냐? 이, 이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에? 군강전인가? 어? 이게 뭐야? 아니. 뭐 어, 일단, 뭐 일단 정수 아니야? 어, 9월 12, 13, 14. 이거 다음 거. 아, 가이랑 뭔가 게큰 동작을 요구하지않는데 되게 이쁜데 춤이. 정말 행복해 보이시네요. 최근 공간 어, 중에. 아, 할게 없어요. 선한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배를 밴를 하는데도 카치 선패키면 신드라 나오고 신드라 선패키면 오리아나 나오고 오리아나 선패키면 상대 막 아니 카치로 신드라 못 이겨? 아니 홍성 어, 이상한 거 하고 막아 근데 1퓨 걸릴 때 진짜 할게 없습니다 아 내가 정글 같은 면 캐리할 수 있는데 아쉽다 <목소리> 어우 <목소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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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막혔어. 오늘은 불핑 안 봐요. 불핑이요? 불핑 많이 봤죠. 오늘 내가 할 때도 불핑 안봐요영상 봤어요. <laughs> 다 가지고 이겼다.